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아키하바라 요도바시 카메라에서 구입한 닌텐도 스위치에 대해 소개하려고 해요. 먼저 박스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보여드릴게요. 박스를 열면 스위치 본체가 보입니다. 6.2인치 크기의 화면을 갖고 있고 720p 화질을 갖고 있어요. 720p라는 숫자를 듣는 순간 에? 하고 실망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플레이스테이션 비타나 닌텐도 3DS는 이거보다 더 낮은 해상도를 갖고 있기도 하고 포터블 게임기에서 720p는 꽤 높은 편이어서 저는 불만은 없어요. 더군다나 핸드폰보다 조금 큰 정도의 스크린에서는 괜찮게 보이기도 하고요. 아래에는 USB-C 충전 단자가 있고 위에는 게임 카트리지 넣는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퀵 스탠드가 있는데 밖에서 테이블에 세워두고 게임할 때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를 유심히 보면 마이크로 SD 카드도 숨어 있습니다. 본체 옆으로 조이콘 두 개가 있어요. 이번 닌텐도 스위치는 완전 모듈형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본체 양쪽에 이렇게 끼우면 포터블 게임기 같은 느낌이 이제야 드네요. 저는 네온 색상으로 구매해서 왼쪽은 파란색 그리고 오른쪽은 빨간색 조이콘을 사용하게 됐습니다. 그레이로 안 사고 네온으로 산 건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볼수록 더 예쁘네요. 각각의 조이콘은 스틱과 4개의 버튼이 있고 위쪽으로는 2개의 트리거 키가 있습니다. 본체와 붙여서 사용할 수도 있지만 필요에 따라서 분리한 상태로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어요. 분리해서 사용하면 사이드에 버튼 2개를 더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처음 스위치에 대해 들었을 때 무리한 컨셉을 잡은 게 아닐까 걱정했었는데 실제로 써보니까 이게 엄청 편하더라고요. 따로 컨트롤러 챙길 필요 없이 혼자서 그리고 친구와 함께 어디서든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아요. 아래를 열어보면 HDMI 케이블 그리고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 조금 특이한 게 충전기가 어댑터와 케이블이 분리가 되어 있지 않고 붙어 있습니다. 아마 이건 이어서 소개할 스위치 독 용도로 나와서 그런 것 같아요. 그 옆에는 조이콘을 부착해서 컨트롤러로 사용할 수 있는 부품이 있습니다. 따로 충전을 지원하지는 않고 단순히 조이콘을 결합하는 용도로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스위치의 핵심, 독이 들어있습니다. 이 독은 스위치를 결합해서 본체와 조이콘을 충전하는 용도 외에도 외부 디스플레이와 HDMI로 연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뒤를 보면 USB-C 전원 단자, HDMI 케이블, 그리고 USB 라인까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독을 거실 TV와 연결해 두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디서든 게임을 하고 있다가 별도의 조작 없이 그냥 독에 본체를 넣으면 자동으로 TV 입력으로 바뀝니다. 반대로 TV에서 게임을 하고 있다가 그냥 본체를 분리하기만 하면 자동으로 portable 모드로 전환됩니다. 진짜 닌텐도 위랑 닌텐도 DS를 합쳐놓은 것 같다고 할까요? 특히 원투 스위치 같은 미니게임은 큰 화면으로 같이 즐겨야 재밌는데 그럴 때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친구들이나 가족들이 놀러오면 꼭 한 번씩은 같이 하면서 놀고 있어요. 저는 현재 젤다의 전설과 원투 스위치 두 개의 게임을 갖고 있어요. 친구나 가족들이 함께일 때는 원투 스위치를 하고 나머지 시간은 거의 젤다의 전설을 하면서 보내고 있습니다. 완전 오픈 월드형 게임에다가 자유도와 상상력이 무궁무진한 게임이라서 빨리 깨야지 하는 생각보다는 말 타고 설렁설렁 다니면서 이것저것 탐험하고 요리도 하고 그러는 것도 굉장히 재밌어요. 게임 타이틀에 대해서는 별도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플레이스테이션이 있지만 점점 키는 횟수가 줄어들고 있어요. 플레이스테이션은 게임을 켤 때까지 굉장히 큰 결심이 필요한 느낌이에요. 이제부터 게임해야지, 이렇게요. 그런데 닌텐도 스위치는 핸드폰 뒤적이듯 심심할 때 시작할 수 있고 또 큰 화면으로 즐기고 싶을 때는 독에 마운트만 하면 돼서 더 자주 꺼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대학생이었을 때 이게 나왔다고 하면 굉장히 끔찍할 것 같은데 다행인지 아닌지 회사에는 보안 때문에 들고 갈 수가 없어서 평일에는 퇴근 후에만 하고 주말에 틈틈이 즐기고 있습니다. 얼른 젤다 열심히 하고 마리오 카트도 사서 신나게 달려봐야겠어요. 일본에서 구입한 뒤로 틈틈이 열심히 하고 있는 닌텐도 스위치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 그리고 다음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